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제가 한 10시예요, 지금. 10시인데 나오자마자 이제 콜이 떨어져 가지고 이동을 하고 있어요. 인천 선학동 가는 거예요. 인천 만수동에서. 일단 요거 빠르게 이동하고요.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한 뭐 첫차 잘 때까지 한번, 어제 킥보드 때문에 <laughs> 일도 못한 것도 있고 그래서 한번 그렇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오겠습니다. 아, 예, 선학동에 지금 도착해가지고요. 지금 콜 대기하고 있는데 지금 바로 또 콜이 떴는데요. 일단 무조건 잡았어요. 일단 또 좀 늦게 나온 김에 뭐 그냥 되는 대로 다 막 가보려고. 근데 지금 보니까 송도 가는 거네. <laughs> 일단 최대한 빨리 모셔다 드리고 <laughs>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선학동에서 송도 신도시 이쪽으로 가가지고요. 이제 지금 뭐 여기 아파트 단지니까 일단 조금 상권 있는 대로 움직이긴 해야 되는데요. 일단 방향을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럼 아직은 뭐 이제 버스도 다니고 하니까 버스하고 나가도 되고, 일단 한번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그 아파트 송도 달빛 축제역인가? 뭐 그 부근에서 이제 저 간석동 나가는 콜이 나와가지고요. 예, 그거 지금 모셔다 드리러 이동 중입니다. 출발지로. 근데 뭐 가격이 2만원인데 좀 싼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뭐 나가는 거니까 일단 잡았어요. 일단 모셔다 드리고요. 다시 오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이고 어제 킥보드를 넘어지는 바람에 오늘도 가지고 나왔어요. 근데 그냥 하루 자중하기로 하고 일단 오늘은 그 첫차 갈 때까지 한번 좀 깔끔하게 한번 일을 해보겠습니다. 뭐 오늘 어느 정도 뭐 콜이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이따 오겠습니다.
아, 예, 송도에서 간석동 래미안 아파트, 예, 인천에요. 도착해가지고 지금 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콜은 많은데 뭐 가까운 데밖에 없네. 좀 먼 데로 가려고 그러는데 웬만하면 첫차 시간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니까. 일단 지금 카카오콜이 미아동 가는 콜이 잡혀가지고 <laughs> 일단 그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멀리 가는 게 그나마 떴네요. 예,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1km 가까이 떨어져 있어가지고요. 예, 빠르게 걸어가고 있는데, 요즘에는 카카오콜이 많이 잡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로지콜로 많이 잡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콜이 카카오 쪽으로 많이 넘어왔나? 일단 뭐 자세한 부분은 잘 모르겠지만 이상하게 카카오콜을 많이 받게 되네요. 이제 카카오콜이 편하고 좋아요, 솔직히. 지도도 잘 나와 있고 로지에 비해. 그리고 대부분 카드 결제기도 해가지고 좀 뭐 결제하는 부분에서도 좀 편하고, 손님이 타가지고 너무 조용하면 운전하고 오는 동안 좀 재미가 없어요. 좀 이말저말 씹혀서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 하면서 오면 재밌는데, 물론 이제 뭐 번져 부리고 이런 거는 당연히 안 좋지만 그래도 뭐 그런 사람 많지는 않잖아요. 아무튼 빠르게 이동하고 다시 오겠습니다. 아이고, 그 미아동 가는 콜 이제 모시러 가는 중에 문자를 보내주시더라고요. 술을 한 잔 더 하시겠다고. 그냥 알았다고 하고 다른 콜 또 이동 중입니다. 지금 한 600m 정도 거리인데요. 시흥시 배곧동 가는 거 그거 잡으러 지금 이동 중입니다. 예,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배곧에 도착해 가지고요. 쭉 나와 보니까 그 논현동으로 넘어가는 다리가 있네요. 에코메트로 9단지 논현동. 저는 지금 이 다리가 있는지 오늘 알았습니다. <laughs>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예, 저 다리를 건너면 바로 그냥 에코메트로 9단지 나와요. 그래서 글로 지금 건너가야 될 것 같아요. 그걸 받으면서 뭐 얼마 안 걸릴 것 같은데요? 한 500m 될라나? 예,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그걸 받으면서. 예, 그 시흥 배곧 신도시 부근에서 논현동 넘어가는 그 다리 지금 건너가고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도보만 가능한 곳이네요. 아, 이런 길이 있었네요. 물론 이제 킥보드도 이제 좀 지나다니긴 하는데, 아무튼 뭐 이렇게 가깝구나.
모르시는 분들 뭐 있겠죠? <laughs> 저도 지금 알았는데, 아유, 제가 정보가 느린 걸 수도 있어요. <laughs> 제가 워낙 돌아다니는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서. <laughs> 아무튼 넘어가면 바로 그냥 소래포구네요. 또 거기서 콜을 한번 또 편안하게 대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킥보드 타고 넘어져 가지고 좀 후유증이 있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뭐 괜찮네요. 다행입니다. 일단 넘어가고 콜 좀 대기하면서 한번 또 오늘의 마무리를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네, 다시 오겠습니다. 예, 일단 넘어와서 쭉 걸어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소래포구랑은 또 거리가 좀 되네요. 여기가 9단지, 인천 논현 에코메트로 9단지 부근이라 뭐 그쪽 방향으로 걸어가면서 이제 콜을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1.5km 반경 잡고, 근데 지금 뭐 없네요. <laughs> 논현역 부근까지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가 쭉 이렇게 직선으로 돼 있고 좀 뭐 공기가 좀 좋은 것 같고 뭐 이런 걸 봤을 때 요즘에 뭐 웰빙 시대다 해가지고 따로 뭐 운동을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그냥 뭐 상쾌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날도 적당히 춥고 아주 춥지도 않고. 지금 여기가 어디쯤이냐, 이제 슬슬 뭐 상가나 이런 게 보이는 거 보니까 뭐 소래포구는 아니더라도 그 전에 좀 도착한 것 같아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여기서도 콜이 잡혀야 되는데 없네. 이거 뭐 금요일에서 토요일 넘어가는 새벽에도 역시 1시가 되면 전멸이군요. 이따 첫 차까지 어떻게 일하지? <laughs> 일단 논현역 부근까지 한번 걸어간다는 마음 먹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살살 바람 쐬면서. 예, 다시 오겠습니다. 예, 한참 걸어서 결국은 논현역 부근까지 왔습니다. 거기서 콜 또 송도신도시 들어가는 콜이 있어가지고요. 일단은 잡았어요. 예, 일단 뭐 손님 모시러 가고 있으니까요. 이따가 다시 오겠습니다. 여기 지금 인천 논현역에서 송도신도시 호반 서밋이라는 아파트 앞인데요. 여기가 예전에 그 카카오 자전거 타고 옥련동 나갔던 그 지역하고 지금 비슷해요. 지금 또 카카오 자전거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아파트 단지라 뭐 일단 뭐 거기 옥련동이 거기가 제일 가까우니까 그쪽으로 지금 카카오 자전거 타고 또 나가겠습니다. <laughs> 그거 말고는 뭐 답이 없을 것 같아요. 여기 뭐 근처에는 콜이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예, 일단은 다시 오겠습니다. 예, 송도 신도시 아까 거기서 카카오 자전거를 타고 나오려다가 아우, 막상 딱 앞에 갔더니 배터리가 없어요.
그래서 마침 기사분들 좀 계시길래 또 기사분들 모여가지고 채워가지고 또 이제 2,000원씩 내고 송도 로타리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거기서 잠깐 기다리는데 제물포 압력 가는 콜이 떠서 지금 그거 받고 빠르게 이동 중입니다. 아이고, 오늘 시간을 많이 까먹었네요. 이따가 다시 오겠습니다. 아, 예. 여기 송도 로타리 부근에서요. 제물포 압력 쪽에 인천 제물포 압력 여기 지금 도착했는데, 아유, 여기가 뭐 진짜 엄청나게 많이 죽었구나. 여기가 발전을 좀 안 했어요. 이제 뭐 앞으로 발전하겠지만 이쪽 미추홀 이쪽 편에서 이쪽이 제일 느린 것 같아요, 지금 발전이. 아무튼 뭐 대기를 해봐야죠. 뭐 어떻게 <laughs> 일단 슬슬 주안역 방향으로 걸어가면서 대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3시 정도 되어 가고 있고요. 이제 슬슬 뭐 한두 개 잡으면은 뭐 첫차 다니겠죠. 그러면 이제 집에 가야죠. 예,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예. 제물포 압력에서 아우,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주안역 방향으로 좀 빠르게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보려고 가고 있습니다. 일단 뭐 빠르네요. 카카오 자전거 탈만한데 <laughs> 진짜 힘도 많이 안 들어가고. 주안역까지 한 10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얼마 전 송도에서 탔을 때 제가 자전거를 잘못 골랐나? 이렇게 편안하지 않았는데. <laughs> 근데 이건 뭐 발 그냥 힘 많이 안 줘도 그냥 쭉쭉 나가는데요? 이러면 탈만하지. 킥보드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물론 뭐 이제 이거는 차에 실을 수가 없어서 뭐 그게 문제지만. 와, 지금 도화 사거리까지 왔는데 콜 한 개도 없네요. 오늘 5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주안역까지 뭐 몇백 미터만 가거든요. 일단 뭐 신호 대기는 하고 있는데, 일단은 지금 명절 때문에 아무래도 사람들이 돈을 쓰는 거를 꺼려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 술을 드시는 분이 확연히 줄은 걸로 뭐 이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죠. 그건 뭐 당연한 거고. 아, 오늘은 아까 전에 그 미아동 가는 거 서울, 그게 취소가 나는 바람에 거기서부터 말린 것 같아. <laughs> 그때 거기로 나갔으면은 좀 이렇게 시외로 이렇게 다녔을 텐데, 지금 인천에서만 오늘 돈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인천은 그렇게 지금 보니까 대리하기 별로 안 좋은 환경인 것 같던데, 몇 번 해보니까.
일단 콜 단가 자체도 되게 싸고 다른 데 나가서 일하는 것보다 좀 그러네요. 처음에 시작을 할 때 인천을 벗어나면서 일을 시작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아, 이거 서 있는 동안도 계속 돈 나가는데 이거. 아, 자, 한번 또 가봅니다. 한 요쯤에서 세워놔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콜이 있네. 아, 백악관까지 가야 되네. 아, 결국 주안역까지 왔는데요. 뭐 여기도 지금 뭐 기사분은 40분 계신데 콜이 없어요. 1km로 제가 지금 물론 이제 잡고 있긴 한데 가까운 데 잡으려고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콜이 없습니다. 또 방금 전에 콜을 잡았더니 뭐 전화도 안 받고 뭐 그렇네요. 첫차 지금 3시 반 정도 됐는데요. 뭐 아직 첫차 다닐 시간은 안 됐고 한번 조금 더 기다려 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뭐 조금 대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좀 콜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이따 오겠습니다. 예, 예, 뭐 한 5분도 안 돼서, 예, 당화동 <laughs> 당화동 참 자주 가네 요즘에. 인천 서구 당화동 가는 콜 잡아서 지금 가고 있어요. 일단 한 800m 정도 되니까, 예, 최대한 빨리 가서 모셔다 드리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당화동 가는 콜 모시러 갔는데 그냥 뭐 말도 없이 그냥 취소해 버리네. <laughs> 카카오에서. 하여간 아유, 매너라고는. 아까 그래도 미아동 가시는 분은 문자로 이렇게 알려줬는데 진상이겠죠? 그렇게 생각해야지. <laughs> 예. 일단 뭐 지금 다른 또 삥콜 하나 떠가지고 일단 그거 잡고요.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 예. 아, 예. 주안역에서 인천 숭의동, 예, 삥콜 <laughs> 15,000원짜리 타고 왔어요. 예. 지금 막 모셔다 드리고, 여기도 원래는 좀 약간 상권이 있었는데 여기 장안사거리 인천 그쪽 부근인데요. 요즘에 많이 죽어가지고 일단 한번 조금 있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현재 뭐 옥련동 들어가는 또 삥콜이 하나 뜨긴 했는데 그거는 조금 마음에 안 드네요. <laughs> 일단 조금 대기해보고, 예, 이따가 다시 오겠습니다. 예. 아, 예. 숭의로타리 부근에서 이제 저 가좌동 가는 콜이 지금 떨어져서요. 이것도 뭐 삥콜이네요. 일단 15,000원에 <laughs> 일단 한번 갑니다. 첫 차가 아직 다닐 시간이 지금 덜 돼서 조금 더 움직여야 됩니다.
어차피 첫 차까지 하기로 마음먹고 나왔으니까 거기 도착하면 뭐 첫 차가 다닐려나? 한 4시 반 정도 될 것 같은데 도착하면 지금 4시 정도 되거든요. 4시 다 됐어요. 그 도착하면 4시 반 정도 될 테고 뭐 일단 뭐 가보겠습니다. 이따가 다시 오겠습니다. 예. 숭의동에서 가좌동 지금 도착했고요. 삥콜 15,000원 받고 왔습니다. 지금 현재 첫 차 하는 시간은 아직 안 됐어요. 지금 4시 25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25분 걸렸는데 아까 전에 4시였으니까. 아, 여기서 한 개 더 받으면 될 것 같은데 뭐 어디 가든지 인천 쪽으로 그냥 그러면은 될 것 같아요. 지금 지하철은 1시간 정도 남았고 버스는 뭐 조금 더 빨리 다니니까 뭐 한 30분 남았을 것 같고요. 아무튼 콜 한 개만 더 기다려 볼게요. 일단은 당분간 여기 뭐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저쪽 성남동 쪽으로 살짝 걸어갈게요. 예. 지금 바로 앞이니까. 예, 일단 다시 오겠습니다. 예. 성남 사거리 방향 인천 그쪽으로 이제 걸어오고 있는데 아까 그 손님 내려드리고 오다 보니까 술이 많이 취하신 남녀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저한테 뭐 대리 뭐 이거 이런 거 물어보더라고요. 대리 전화번호가 뭐냐 뭐 이걸 물어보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어디까지 가냐고 물어보니까 요 바로 앞에 성남 사거리를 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해드리겠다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도 되겠냐고 하면서 이제 모셔다 드리고 지금 성남 사거리에서 또 잠시 대기하고 있어요. 아직 4시 40분, 시간이 아직도 좀 많네요. 일단 대기를 하고 있고 아무튼 첫차 시간은 조금 남았으니까 조금 더 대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분들 모셔다 드리고 15,000원 받았습니다. 예, 다시 오겠습니다. 아, 예. 지금 현재 5시고요. 성남 사거리 인천 성남역 부근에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요. 첫 차가 5시 40분 정도에 와요. 지하철이. 그럼 그 안에 그냥 아무 콜이나 잡아가지고 그냥 하나 타고 그냥 끝내려고 그러는데 그냥 아예 뭐 전멸이네요. 그냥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요. 시간이 조금 아깝네. 일단 콜 하나 잡고 이동하면 딱 좋은데, 아, 예, 아깝네. 예전에 이 시간대 같으면 그래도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참 그러네요. 배는 고픈데 그냥 들어가서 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그냥 잠깐 참고 있어요. 자, 그냥 아무데나 한 군데 그냥 갔으면 좋겠는데 그냥 이러고 가만히 있느니 아무튼 조금 대기해보고 이따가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첫 차 기다리는데 시간이 아까워요. 그냥 택시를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오늘 많이 걸었네요. 한 10km 가까이 걸은 것 같아요. 아, 일단 뭐 생산적인 활동을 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